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민수의 영상제작 편집소의 김민수입니다. 네 여러분, <laughs> 제가 이렇게 방송에 목소리를 내는 거 진짜 오랜만이죠? 네, 저도 진짜 오랜만입니다. 제가 그 이월 초에 겨우겨우 한국으로 돌아왔거든요. <laughs> 아유, 진짜 일본에 있는 폭설 때문에 좀 고생을 하긴 했지만요, 어쨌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일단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장난감 리뷰를 할 건데요. 오늘 리뷰할 장난감은 짜잔! 또봇 시리즈의 쪼꼬베이스입니다. 네. <laughs> 제가 이것도 구하느라 좀 애먹긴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손에 얻었어요. 자, 이게 쪼꼬베이스가 이게 캠핑카 모드예요. 캠핑카. 네, 생긴 걸로 봐도 캠핑카 맞죠? 아, 근데 이게 좀 옛날 제품이라서 그런지 색깔이 약간 좀 변질됐어요. 아, 그래도 작동 상태는 아무런 문제도 없어요. 자, 일단 자세히 살펴보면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또 앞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근데 어째 여길 보니까 어, 왜 자꾸 쪼꼬봇의 얼굴이 생각나는 걸까요? 아, 이름이 쪼꼬베이스라서 쪼꼬봇의 얼굴처럼 이렇게 그려놨나? <laughs> 아, 농담이에요. 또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 보시면 영어로 또봇 베이스라고 적혀있어요. 또봇 베이스. 뒤쪽 부분은 이렇게 사다리가 있고 연료통에다가 이게 타이어 보관함이 있는데 이건 전부 다 도색, 도색이라기보다는 그냥 아예 스티커 처리로 됐어요. 아니, 뭐 입체감은 있지만. 자, 이제 쪼꼬베이스 본체는 여기서 잠깐 멈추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짜잔! 이거 노교수님 피규어예요. 그 또봇 시리즈에 등장하는 인물이죠. 그 차돈이라는 박사님을 도우면서 또봇 개발을 같이 한 하, 아주 훌륭한 교수님이죠. 오. 이 노교수님 피규어는 팔이 잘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이긴 하는데 아쉽게도 무릎 관절이 없어요. <laughs> 어, 그리고 얼굴도 돌릴 수 없고요. 노 교수님은 그래도 정말로 멋져요. <laughs> 아. 자, 그리고 짠! 이건 쪼꼬봇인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 쪼꼬봇. 아, 사실 이게 그 쪼꼬봇 피규어가 없어가지고 이게 어디에서도 얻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제가 그냥 클레이로 만들었어요. 이 자세히 보시면 최대한 또 쪼꼬봇이랑 최대한 많이 비슷하게 만들어봤어요. 어때요? 이상한가요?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여기 구성품들 소개는 다 여기서 끝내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쪼꼬베이스를 변신시켜 볼까요? 자, 그럼 우선 그러려면 여기 보시면 이 본네트에 무슨 흔적 같은 게 있죠? 여기 열면 이렇게 쪼꼬봇이 들어가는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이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세게 눌러서 내리면 본네트가 이렇게 아예 활짝 열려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쪼꼬봇을 놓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쪼꼬베이스 Transformation! 자, 우선 노교수님 피규어는 잠깐만 치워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 쪼꼬베이스의 이 바퀴를 이렇게 당겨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내리고, 나머지 바퀴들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어, 이런, 쪼꼬봇 떨어졌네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 천장 위에 있는 이 크레인을 이 위로 올려주고, 그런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 이, 이 삐죽, 삐죽하게 나온 이 버튼 있죠? 이 버튼을 이런 식으로 당겨주면 이렇게 천장에 올라가요. 그 다음에는 이쪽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에 이 내림판을 여기 보시면 이, 이, 이 삐져나온 이 두 개 부분 있죠? 이 두 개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내려주세요. 어, 이렇게 하면 계단이 나오죠? 자, 그런 다음에는 여기 크레인에 보시면 뭔가, 뭔가가 있죠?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는 안쪽에 있는 걸 또 이렇게 꺼내주면 쪼꼬베이스의 드릴이 나와요. 드릴. 드릴 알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하면 쪼꼬베이스 전투모드 완성입니다! 네. 오, 캠핑카가 이렇게 전투모드로 변신하니까 뭔가 좀 군대 느낌도 나면서 재밌는 느낌도 나는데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변신한 쪼꼬베이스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우선은 여기에 보시면 자, 여기에 보시면 여기 주황색 버튼 보이죠? 여기를 이렇게 밀어주면 오, 안에서 뭔가가 나와요. 이게 그 이게 완구판에서는 이게 그 대도시를 나타내는 홀로그램이래요. 어, 근데 진짜 홀로그램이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이게 플라스틱 투명판으로 나왔어요. 어, 뭐 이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디테일이 꽤 우수하니까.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건 또키 보관함이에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열면 안에 X, Y, Z, D의 또키가 있어요. 아, 정확히 말하자면 어드벤처 X의 또키, 어드벤처 Y의 또키, 어드벤처 Z의 또키, 어, 그냥 또봇 D의 또키 이렇게 해요. 자, 이 또키들을 어디에다가 사용할 수 있냐면 일단 다 빼주고 여기 쪼꼬베이스 이 아, 앞에 보이는 이 모니터 같은 거 보이시죠? 이게 그, 그 또봇 애니메이션에서는 이게 그 또봇들을 조종하는 리모트 컨트롤이래요. 쉽게 말해 원격 조종이죠. 원격 조종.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또봇들의 또키를 이렇게 꽂아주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일단 X의 또키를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또봇들의 목소리가 나와요. 한번 들어볼게요.
또봇 베이스 응답하기 바람. 파워 설치 시 필요함. 이 정도는 문제없음. 또봇 X 임무 완료. X는 두렵지 않음. 다 함께 모험의 세계로 출동! 하나가 계획하면 X가 실행함. 어드벤처 X Transformation!
네, 이런 식으로 어드벤처 또봇 X의 그 효과음과 목소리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다음은 어드벤처 Y 차례.
괜찮아, 괜찮아. 야호! 신난다! 소닉 스톰! 썬더 볼트! 와이가 최고, 최고지! 우리 곁엔 내가 있잖아. 둘이둘이 힘력! 어드벤처 와이 Transformation! 스파이더 요요! 라고 그러더라고. 스파이더 펀치! 라고 그러더라고. 제트는 괜찮다 그러더라고. 임무 완수했다 그러더라고. 명령을 내려달라 그러더라고. 제보가 최고라고 그러더라고. 난 제트라고 한다 그러더라고. 스파이더 클루라고 그러더라고. 제트가 나가신다 그러더라고. 어드벤처 제트 트랜스포메이션이라고 그러더라고.
다음은 또봇 D.
최고 또봇! 친구 우리 줄게 도와 할게 출동! 합체 개시! 잘해 원조! 담다 담다! 비 지켜 누나! 보초 모초! 비 변신!
자, 이렇게 하면 X, Y, Z, D까지 모든 음성을 다 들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에 그 델타트론의 음성도 들어있대요. 델타트론 알죠? 그 트라이탄에 이은 두 번째 삼 단 합체. 어떻게 들을 수 있냐면 여기 X의 또 키와 Z, D의 또 키를 이렇게 동시에 길게 눌러주면 델타트론의 음성이 나온대요. 해볼게요.
새롭게 삼 단 합체한 델타트론!
오, 들리죠? 계속 해볼게요.
델타트론 합체 완료! 바위를 뚫는 물방울! 흔들리는 갈대! 바람을 가르는 빠른 발! 독수리의 날갯짓! 반갑다 친구야! 사막의 모래폭풍! 철의 방패! 지축을 흔드는 우레!
네, 이렇게 해서 델타트론의 음성까지 확인했어요. 오, 이거 음성 하나는 확, 딱 확실하네요. 아, 근데 진짜 아쉬운 건 여기에 또봇 타이탄이나 또봇 트라이탄의 음성이 없어요. 보세요. 이,
로봇 X 임무 완료.
X랑 Y의 키를 동시에 눌러도 타이탄의 음성은 안 나오고 그냥 각자의 목소리가 나오고,
하나가 계획하면
X, Y, Z의 또키를 동시에 눌렀는데도 트라이탄의 음성이 안 나와요. 어, 이건 진짜 아쉬워요. 그냥 합체 또봇은 델타투로만 나와요. 이렇게요. 아, 이 부분만 조금만 더 신중해서 출시해줬다면 좋았을 텐데 이건 좀 아쉽네요. 아, 그래도 이렇게 음성 기믹을 나오는 건 진짜 훌륭해요. 자, 다음으로는 자, 여기 노교수님 피규어를 다시 가져와 봤어요. 이 노교수님 피규어를 여기 운전석에 안, 앉힐 수 있어요. 이렇게 다리를 약간 이렇게 접어서 팔을 이렇게 뻗고 여기 이렇게 앉힐 수 있어요. 오, 꽤 괜찮은데요. 아, 그리고 이거 아까 여기 있었던 그 드릴 있잖아요. 그 드릴을 조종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아가요. 오, 삼백육십 도 이렇게. 오. 자, 이렇게 노교수님을 앉히고, 오, 꽤 현실감이 꽤 드는데요? 우와. 아, 참고로 이 드릴 있잖아요. 이 드릴이 이렇게 집게발로도 이렇게 뻗을 수 있어요. 오, 이 집게발로 또봇들을 수리할 수 있겠는데요. 아, 근데 진짜 이상한 건 이 또봇 애니메이션에서는 이게 집게발 대신에 그냥 캐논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총 쏘는 거 뺑뺑. 왜 애니메이션에서는 캐논으로 나오고 완구에서는 드릴과 집게발로 나왔을까요? 그건 좀 이해가 안 돼요. 아, 여기에 보시면 영어로 드릴 머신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저 그게 쪼꼬베이스를 다시 캠핑카 모드로 돌렸어요. 어, 왜냐고요? 아, 그게 캠핑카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있거든요. 바로 짠! 쪼꼬베이스 전용 트레일러예요. 오, 이게 그 이게 그 애니판에서도 나왔다시피 이게 또봇들을 운반할 때 써요. 오, 근데 진짜 트레일러처럼 생기긴 했네요. 자, 이 트레일러 자세히 살펴보면 여기 보시면 또봇 마크가 딱 찍혀 있고 뒤쪽에는 또 다른 트레일러를 장착할 수 있는 구, 조인트 같은 게 있어요. 어, 뒤, 이, 이쪽에도 또봇 마크가 있고 이렇게 밑쪽에 보시면 이렇게 쪼꼬베이스와 이 트레일러를 연결시켜주는 고리 같은 게 있어요. 이 고리를 이렇게 뻗어주고 여기 쪼꼬베이스 뒤쪽에 이거 보이시죠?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면 쪼꼬베이스 트레일러 연결 상태가 돼요. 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또봇을 한번 실어볼까요? 자, 여기 천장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면 트레일러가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 생겨요. 자, 우선은 짠! 유튜버 제트 다시 등장했습니다. 아, 그게 제가 옛날 또봇이 거의 없어가지고 그냥 뉴또봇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제트를 안으로 쏙 넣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는 이렇게 커버를 닫아주고 천장을 다시 씌우고, 그런 다음에 위쪽에는 또봇 붐을 올려놓을게요. 이렇게요. 오, 이렇게 하니까 뭔가 진짜 운반하는 차처럼 생겼네요. 아, 하기사 애니판에서도 이렇게 또봇들을 운반하긴 했었죠. 네, 여러분 너무 아쉽지만 오늘 방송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가능만 하다면 방송 오래 하고 싶은데 이게 쪼꼬베이스 이 리뷰가 거의 다 끝나가지고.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여러분 이 클레이 쪼꼬봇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김바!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합니다. 그러더라고.